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의 사주입니다. 오늘은 춥습니다. 정말 춥습니다. 내일도 춥다고 합니다. 뭐 겨울다운 겨울이 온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오늘이 22일인가 아마 23일인가 그런 것 같은데 1월도 어느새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2월이 옵니다. 2월은 병인달인가 그렇죠. 병인달이고 2월 4일부터 3월 4일 이제 병인달이 옵니다. 병인달이 오고 구성수는 중궁수 5가 옵니다. 그럼 중궁수 5가 오면 처음부터 다시 이제 원칙 이런 뜻이고요. 5라는 숫자는 이제 정의반에서 이제 원칙이고 처음부터 다시 이런 뜻이기도 하지만 5가 중궁에 떴을 때는 사실은 또 이제 기도하기 좋은 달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5. 그리고 5가 오면 원칙, 처음부터 다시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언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합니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이제 간지를 가지고 천간 간지별 2월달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뭐 연반 보는 방법이나 월발 보는 방법이나 약간 비슷한데 거기다 이제 신살적인 개념, 먼저 오행적인 개념을 더 추가를 해서 그달 내지는 그해, 연운, 월운 이거를 이제 보는 이제 방법론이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정법하고 이제 내정법의 구성하고 사단 낙화하고 사주를 같이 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주를 보고 원인을 구성해서 찾고, 구성해서 보고 사주에서 원인을 찾고, 거기서 월운에서 비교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이제 월 신년이라 그러네. 이제 신년이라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사주를 보시는데, 사주는 제가 한 뭐 20, 30년 했다고 했지만 이게 할수록 이게 묘한 학문이고요. 이제 철학입니다. 철학. 정말 철학입니다. 이제 어떤 사주들은 정말로 부모가 어떻고 자녀가 어떻고 남편이 어떻고 남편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고 부인이 언제 바람이 날 수 있고 이런 개념적인 게 어떻게 그게 맞춰질까 하는, 맞을까 이런 이제 의문이 들죠. 아, 왜 사주 구조가 이렇게 되면 진짜 이렇구나. 이런 글자가 오면 이동을 하는구나. 변동을 하는구나. 이별을 하는구나. 그걸 가만히 보면 인간은 그런 간지 속에 사는구나. 또는 야, 이게 참 무서운 학문이다. 그러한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까? 어떻게 이렇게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 경우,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주는 특히 이제 종격 같은 사주입니다. 그냥 일률적인 사주 같은 그런 거는 사실은 보기가 애매하고 그걸 맞춘다는 개념보다도 말씀해 드리는 어떤 포커스나 형태가 부족한데, 저는 그런 사주는 사실은 자신은 없습니다. 닦아놓고 그거는 뭐 부인이 어때요? 부인의 재산이 어때요? 엄마는 어때요? 아들은 어때요? 남편은 어때요? 이거를 찝어서 얘기하기가 상당히 저는 좀 근접하기가 좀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오행의 구조가 잘 맞아 있는 구조들을 이렇게 보면 오늘도 봤지만 당신은 부자입니다. 남편이 바람이 날 겁니다. 아니면 당신이 바람이 납니다. 올해 바람이 났습니다. 이별운이 왔습니다. 이런 거를 얘기를 하면 맞아요. 남편이 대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연구원입니까? 맞단 말이에요. 그게 왜 맞는지 참 아이러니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어떤 경우는 그런 이유로 그걸 다시 반복해서 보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다시 이해를 해보고 이럽니다. 그런 것처럼 사주는 뭔가 알 수 없는 비밀이 많은 학문이고 고묘한 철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간지별 어떤 2월의 운세라고 하나, 이걸 한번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갑목일주입니다. 갑목일주가 올해 갑목일주가 2월 달에는 병화라는 이제 흔하게 이제 식신이라는 운이 왔습니다. 이러면 새로운 일을 꿈꾼다, 직장 변동을 생각한다, 아니면 사업자는 사업 확대, 확장을 꿈꾼다, 직장자는 부업을 해보려고 한다. 젊은 청춘은 뭐야? 이성을 찾아 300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갑목일주는 새로운 일을 꿈꾼다, 직장 변동을 한다, 사업자는 사업 확대, 확장을 생각을 한다, 직장자는 부업을 생각한다, 젊은이들은 새로운 이성을 찾아 탐색한다, 연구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단 사주가 식상이 강한 경우에 자기 사주에서 식상이 강합니다 라고 했을 때 식상운이 왔으니까 식상이 강하다, 일간이 약하고 식상이 강한 시기는 뭐냐면 건강의 최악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목일주 같은 경우에 이달 같은 경우에 사주의 상황에 따라서 건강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약간의 수술을 해야 되거나 이런 경우도 올 수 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을목일주입니다. 을목일주는 목화 이제 상관이라는 글자가 이제 성립이 되는데, 그러면 애정 문제, 직장 실직, 관재 구설 또는 마음이 급해진다. 그래서 섣부른 투자, 그냥 멋모르게 돈에 대한 어떤 문제, 그다음에 부부 남편 간의 어떤 이별수, 실망, 서운함, 서로 이제 대들고 싸우는 형태, 이런 형태가 되고 일해주고 욕먹고 경거망동하는 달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이제 병인달 같은 경우에 인목 중에 병화가 힘이 좋다고 합니다. 인중의 병화는 힘이 좋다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상관으로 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게 이제 극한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상당히 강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병화입니다. 같은 이제 병화 같은 글자가 왔기 때문에 이건 비견이라고 하는데 동업, 애정, 금전, 또 이동하고 싶다, 또는 손재수가 온다. 또 돈이 나갈 수 있다. 문서 투기 생각한다. 건강 조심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화입니다. 겁재가 왔습니다. 그럼 사업 문제, 투자 투기, 삼각관계, 금전 문제, 돈에 욕심이 생기고 새로운 이성운이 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알람하고 추천, 많은 분들한테 소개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화, 겁재에 대한 얘기 해봤습니다. 그럼 토, 식상의 운입니다. 화, 편인의 운이군요. 무토일지운속에 병화가 오면 편인이라고 합니다. 편인이 오면 부도난 수표운입니다. 그 우울증이 오고요. 변동이산, 하던 일을 중단, 또는 뭐냐면 의욕 상실, 세상이 싫다, 불안 초조, 이런 게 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럴 때는 뭐냐면 사주의 상황에 따라서 소화도 안 됩니다. 소화 위장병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기토가 왔습니다. 그럼 기토가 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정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문서운입니다. 집을 산다, 판다, 문서가 움직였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고, 시험의 등락, 뭐 학업 취득 자격증, 뭐 그다음 이동 변동, 그다음 인성이다 보니까 귀인의 도움, 귀인의 도움, 귀인의 협조, 그리고 주변이 돕는다 이렇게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단편적이긴 해도 간혹 그 운세적인 부분에 많이 근접할 수 있는 글자들이고 원인이고 이유고 또는 결과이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금이 왔습니다. 경금 입장 속에서 병화는 이제 편관이 되는 겁니다. 편관이 되면 건강 이상, 시시구비, 시시비비, 그 다음에 마음고생 또는 소송, 이직, 노이로제, 포부, 꿈이 깨진다. 새로운 꿈이 변화가 생긴다. 새로운 꿈을 꿈꾼다. 명예, 승진 생각, 건강 이상 또는 수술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금이 있습니다. 신금은 병화를 보면 정관이 됩니다. 그러면 승진, 시험, 취직, 결혼한 여자, 남편 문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사, 명예, 마음 안정 또는 새로운 스카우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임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임수는 이제 편재라고 해서 큰 돈입니다. 그럼 큰 돈에 대한 관심, 그리고 사업이냐 직장이냐 또는 투기적 성향, 경마, 주식, 코인에 관해서 이렇게 큰 돈에 대한 욕심이 생길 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투기나 투자 이런 거에 관심이 갑니다. 라고 얘기하고, 간혹 미래에 대한 꿈이 커진다. 꿈에 대한 생각이 확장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계수입니다. 계수면은 정재가 됩니다. 그런 승진, 취업, 자격 이런 거고요. 여자는 결혼을 꿈꾼다. 뭐 또 명예운이 살아납니다. 새로운 명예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그 간지별 이제 이달의 운세를 간략하게 보았습니다.
그 이제 100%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갑진년의 병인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지금 이제 조금 사회적으로 조금 혼란하다 그러나요? 좀 어지러운데, 갑진년의 병인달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갑진이라는 자체 속에서 병인을 만나면 아직 차가운 기운 속에서, 한 기운 속에서 뭐가 와 있냐면 화기운이 온 겁니다. 화가 오면 무언가 이렇게 확 핀다, 펼쳐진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구부러졌던 것이 똑바로 나간다. 그러면 사회적인 어떤 패턴에 있어서는 뭔가 꼬였던 부분이 조금 전환되지 않느냐, 좀 나아지지 않느냐 이렇게도 해석을 해줄 수 있고, 이제 그 2월이면 아직 초봄이긴 해요. 봄인데 이때는 이제 우리가 봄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태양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계수, 안개, 우리가 계수라고 하고요. 임수는 물이지만 계수는 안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수가 숨어 있는 상태 속에서 이제 이슬을 만납니다. 이렇게 되면 구부러졌던 게 확장이 되고 좀 펴지고 나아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주적인 개념에 있어서도 병진의 병인입니다 라고 했을 때는 이게 사주의 전체적인 구조로 봐서 좀 춥다, 습하다라고 하면 뿌리가 썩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거기다 이제 화기가 너무 강합니다 라고 하면 그러면 잎이 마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수화가 수화미제, 수화기제 뭐 이렇게 합니다. 음양이 잘 맞아야 됩니다 라고 해서 갑진의 병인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사회적으로 조금 좀 나아지지 않겠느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편안한 이제 그 2월이 됐으면 좋겠는데, 병인달이 되면 무언가 꼬였던 게 펴질 수 있는, 좀 나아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기대해 보면서, 또 구성수 5니까 처음부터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보면서 우리 2월 달을 좀 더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아니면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형태의 좋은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병인달이 갑진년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봐서 나쁠 건 그렇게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구성수도 5니까 조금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하고 알람, 구독, 추천해 주시면 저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